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십칠 편은 표제가 다윗의 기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기도. 보통 다윗의 시라는 표제어가 있는데 이 시는 특징이 다윗의 기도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시편 대부분이 기도입니다. 하지만 표제 자체에 기도라고 명시적으로 붙어 있는 곳은 오늘 우리가 읽은 십칠 편, 또 삼십육 편, 구십 편, 백이 편, 백사십이 편 이렇게 다섯 개의 시에서만 이 표제 자체에 기도라고 붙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시편 말씀을 일 장부터 지금 쭉 이렇게 우리가 함께 묵상해 오고 있지 않습니까? 시편은 어떤 책입니까? 시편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기도의 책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좀 더 넓혀서 얘기하면 시편은 기도와 찬양과 예배를 말하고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우리가 시편을 한 편 한 편 묵상할수록 우리 마음에 무엇이 일어나야 합니까? 내가 더욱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 기도해야 되겠다. 기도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일어나야 매우 자연스럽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대할 때에 그저 지식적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접근해서는 안 되잖아요. 말씀을 우리가 가까이 하는 이유는 말씀을 따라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건데, 시편을 묵상할수록 우리 마음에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 커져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이 커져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이 더 커져가야 자연스럽다는 겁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어, 가까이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예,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데 시편을 우리가 묵상하는 날이 예, 벌써 이 주가 넘어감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에 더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제대로 어, 움직이지 못하고 있다. 그저 말씀을 수박 겉핥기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그냥 대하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저는 시편을 묵상하면서 시편에 나오는 시인처럼 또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더 간절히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자, 오늘 우리가 이 시를 보면 다윗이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자신의 무죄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무죄. 저는 죄가 없습니다. 억울합니다. 그런데 대적들이 나를 죽이려고 아주 물어뜯어 죽이려고 공격을 해대고 있습니다. 이런 예, 그 억울하고 답답한 자신의 심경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 절 이하의 말씀을 쭉 보면서 아, 다윗은 자신은 하나님 앞에 털끝만큼도 죄가 없는 완벽한 사람이라고 하나님 앞에 자랑하듯이 얘기한다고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인간이 하나님 앞에 어느 누가 나는 완벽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죄가 전혀 없는 완전 무결한 사람입니다라고 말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교만이라는 엄청난 죄를 저지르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완벽하게 깨끗한 사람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 다윗이 이러한 기도를 하는 것이 그가 교만한 마음으로 나는 죄가 전혀 없는 깨끗한 사람입니다라고 호소하는 그런 에, 내용의 기도인가? 그건 아니고, 사실은 다윗을 괴롭히고 공격하는 대적들의 그 공격에 자신은 억울하다는 거죠. 자신은 그들 앞에 잘못한 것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그런 의미로 하나님 내가 무죄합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매우 다급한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기울이소서. 이 말은 지금 하나님, 나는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기도합니다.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하나님께서 재판관이 되셔서 내 말이 옳은지 아니면 나를 대적하는 저 원수들의 말이 옳은지를 하나님께서 공평하게 판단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지금 호소하고 있습니다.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얼마나 이 다윗이 억울하고 답답한지 하나님께 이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도 말하죠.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밤은 하루 중에 가장 고요하고 깊은 사적인 시간이죠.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진실한 마음을 제대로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삶, 다윗이 당한 이 일을 하나님께서 살펴보셨을 때 다윗에게 아무 흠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는 정확하게 어떤 배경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 다윗의 삶을 우리가 살펴보면 다윗이 가장 억울한 때는 역시 사울 왕과의 관계에서였습니다. 다윗 왕은 사울의 추격을 받지요. 그때 다윗이 결백을 호소하면서 보호와 구원을 요청하는 그런 상황으로 어, 보이는 그런 내용이 오늘 시편 십칠 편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왜 죽이려고 합니까? 다윗이 죄인이라는 것이죠. 다윗이 잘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다윗은 마땅히 죽여야 할 범죄자라고 그렇게 지금 사울 왕이 다윗을 범죄자로 추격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다윗은 자신이 사울 왕과의 관계에서 전혀 죄가 없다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고 하나님 앞에 자신은 떳떳하다는 거죠. 하나님 누가 누가 아, 잘못했는지, 그리고 내가 정말 사울 왕에게 잘못한 것이 있는지 하나님 살펴보십시오. 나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지금까지 진실하고 정직하게 행동해 왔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삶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사울에게 이제 불려가서 왕궁에서 함께 지내게 됩니다. 식사도 함께 하게 되고, 또 사울 왕이 아팠을 때는 사울 왕에게 가서 악기를 연주하면서 사울의 그 병을 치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지요. 그런데 사울이 갑자기 돌변을 해서 다윗에게 창을 던지지를 않나, 다윗을 죽이려고 여러 차례 다윗을 공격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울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을 하지 않았어요. 심지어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 성경에 보면 두 번이나 다윗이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런데 다윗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을 어찌 내가 죽일 수 있겠느냐? 그럴 수 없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사울 왕에 대해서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도 죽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으려고 정직한 길로 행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고, 그리고 사울로부터 숱한 그런 공격을 받고 또 위협을 당하면서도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행동을 하지 않으려고 애를 쓴 사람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적들은 다윗이 잘못을 했다, 죄를 지었다, 다윗이 나쁘다고 얘기를 하니까 다윗은 오늘 하나님 앞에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삶을 지금까지 지켜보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행동으로나 말로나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고 정직한 길로 가려고 애를 써왔습니다. 하나님이 아시잖아요. 그러니 하나님, 나의 이 억울함을, 나의 이 답답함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달라고, 해소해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절이 그렇게 분명히 말을 하고 있어요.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처럼 억울한 누명을 쓰고 대적들로부터 온갖 비난과 모욕과 공격을 당하면서도 똑같이 악한 방법으로 대적들과 맞서 싸우지 않고 있는 것이 오늘 다윗의 태도요, 그런 에, 다윗의 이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달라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처럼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그저 다른 사람들과 특별히 부딪히지 않고 혼자 조용히 살아가는 사람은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어떤 조직이나 단체나 어떤 공동체에서 무슨 일을 하다 보면 반드시 갈등이 생기게 되고, 거기에서 특히 주도권을 잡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면 반드시 나를 반대하는 사람, 그리고 나를 반대하는 사람들의 모함, 그리고 이 없던 일도 있는 것처럼 꾸며서 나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가장 우리가 실감나게 보고 있는 현장이 바로 정치의 현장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요즘 뭐 텔레비전을 보면 누가 어떤 정치인이 무슨 잘못을 했다, 무슨 흠이 잡힐 만한 어떤 일이 발생했다, 그러면 반대쪽에 있는 사람들이 아주 그냥 이 벌떼처럼 달라들어서 있는 것 없는 것 다 까발겨 가지고 공격을 해댑니다. 근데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아직 밝혀지지도 않았고 증명이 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온갖 그 혐의점들을 들추어내서 상대방을 완전히 짓밟아 버리죠. 이전에 뭐 조국 사태도 그렇고 요즘 일어나는 사건들도 그렇습니다. 물론 물론 다윗처럼 정말 아무 잘못한 것이 없이 트집 잡힐 만한 것이 전혀 없이 정말 정직하고 진실한 길로 어, 간다면 괜찮겠지만, 사람이라는 것이 다 흠이 있고 또 책 잡으려고 하면 다 잡힐 것이 있잖아요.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고. 다 사람들마다 다 흠이 있는데 흠이 하나만 보이면 그것을 그냥 딱 붙잡고 그것을 막 확대시켜 가지고 하나 잘못한 것이 열 개, 시간이 지나면 스무 개, 시간이 지나면 막 삼십 개, 그 사람은 완전히 천하의 제일 나쁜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막 몰아붙입니다. 그게 인간 사회의 모습이고, 특별히 이해관계가 늘 이렇게 있는 그런 이 집단에서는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것이죠.
이러한 현실들을 보면서 우리도 다윗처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기회를 주시고 어떤 직분을 주시고 사명을 주셨을 때 우리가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게 죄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바른 길로 가려는 그런 어떤 결단과 노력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넘어뜨리려는 대적은 내게 조금만 틈이 보이면 그것을 그냥 가만히 두지 않고 아주 목을 딱 물어뜯어서 숨이, 숨통이 끊어질 때까지 목을 탁 짓누르는 그런 맹수처럼 대적들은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모함하고 우리를 온갖 말도 안 되는 말로 비난을 해댑니다. 그것이 인간 사회의 모습이고 특히 이해관계가 첨예화된 곳에서는 흔히 나타나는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회에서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려면 그러한 것들을 견딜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봅니다. 다윗은 너무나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은 정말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게 바른 길로 가려고 애를 썼는데 자신을 넘어뜨리려는 대적들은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자신을 모함하고 비난하고 공격하고 그렇게 막 예, 이 괴롭히고 있는 것이죠. 이런 억울하고 답답한 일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직장에서 그런 일을 당할 수 있어요. 직장에서. 그렇죠? 내가 살아가는 내 주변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이런 비슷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나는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좋은 뜻으로 어떤 일을 하는데 오해받을 때가 있고요. 남들이 시기하고 질투해서 나를 비난하고 모함할 수도 있고요. 내가 열심히 하고 잘하는 꼴을 보기 싫다고 나를 막 끄집어 내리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나도 똑같이 그들과 막 이 대항해서 너 죽고 나 죽자, 어? 너 죽고 나 살자 이렇게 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공평하게 판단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조금 오해받고 억울한 일을 당하면 그것을 못 참고 막 터뜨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들한테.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요, 그런 일을 당할 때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도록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 말이에요. 물론 우리가 때로는 시시비비를 가려야 할 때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그렇게 가려지지 않는 일들이 세상에는 많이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해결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직접 그 일을 해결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중심을 아시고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내가 무슨 말을 하고 내가 무슨 행동을 했는지를 하나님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답답한 일을 당하거나 아무리 내가 정말 어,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도 잘 해결되지 않고 오히려 더 내가 어, 오해를 받고 비난을 받고 모욕을 당하는 그런 경험들을 여러분들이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다윗 왕처럼 하나님께 호소하기를 바랍니다. 또 이렇게 다윗이 당당하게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정말 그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기 위해서 몸부림쳤다는 것입니다. 육 절은 말하죠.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러싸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오른손은 힘을 상징하는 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하나님께서 주의 주, 주님께 피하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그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주의 기이한 사랑. 매일 성경 밑에 나와 있습니다. 기이한 사랑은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을 가리킨다는 겁니다. 히브리어, 여러분들이 종종 많이 듣는 단어죠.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헤세드. 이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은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주께 피하는 자들을 반드시 보호하시고 구원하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억울하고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그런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팔 절의 말씀은 유명한 구절이죠. 우리가 기도할 때 많이 인용하는 그런 말입니다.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눈동자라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가장 소중하고 보호해야 할 존재라는 것이죠. 눈동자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제가 이번에도 텔레비전을 보니까 오일팔 때 그 군인들이 민간인들을 막 폭행하고 죽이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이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담뱃불로 가지고 자신의 눈을 지지려고 눈을 팍 이렇게 쑤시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손보다 눈동자가 더 빠르더라는 거예요. 싹 감았더니 그게 보호가 됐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이 눈꺼풀이 이 사람의 손보다 빠른 거예요. 이물질이 탁 들어올 때 눈꺼풀이 탁 닫히면서 눈동자를 보호하잖아요. 인간의 신체가 그렇게 신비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마치 소중한 눈동자를 보호하듯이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시고 이처럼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굳게 믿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 우리의 억울함과 답답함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 절은 말씀합니다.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그들의 마음이 기름에 잠겼다는 것은 그만큼 그들의 마음이 무뎌졌다, 무감각해졌다, 그런 얘기입니다. 악한 자들은 이미 마음이 무뎌져서 자신들이 얼마나 악하고 추악하고 더러운지는 잘 돌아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을 하고 비난을 하죠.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남의 눈에 있는 티만 본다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막 대적하는 사람들 보면은 자신들은 훨씬 더 악하고 불량할 것 같은데 자신들은 정말 아무 잘못 없는 깨끗한 사람인 것처럼 다른 사람의 흠, 크지도 않은 흠을 엄청 큰 흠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막 공격이 되는 것을 보면 참 저 사람들의 마음 속은 뭐가 들었을까? 어떻게 저렇게 뻔뻔할 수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악한 자들이 그런 것 같아요. 오늘날에도 우리는 그런 모습들을 텔레비전에서 늘 보지 않습니까? 이 대적들은 얼마나 집요하고 얼마나 이 악한지 십 절 이하에서 잘 보여져요. 그들의 마음이 이미 병들었고 그들의 입이 이미 교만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합니까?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예. 한 사람이 잘못하면 온갖 수많은 사람들이 그냥 몰려들어서 함께 공격을 해댑니다. 그러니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십이 절, 그는 그 움킨 것을 찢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사자들이 먹이를, 먹잇감을 찾아 나서는 모습을 우리가 텔레비전에서 많이 봐오지 않았습니까? 몰래 숨어 있다가 갑자기 달려들어서 공격을 해댑니다. 어디 공격할 사람 없나 찾고 있는 것 같아요. 늘 건수만 생겨라, 걸리기만 해봐라, 우르르 몰려들어서 막 물어뜯어요. 자신들의 잘못을 정말 반성하고 돌아보는 것은 게을리하고, 남의 잘못은 조금만 보여도 그것을 과대 그냥 포장 확산해가지고 막 공격이 되면서, 그러면서 자신은 상대적으로 깨끗한 척하는 그런 이 악한 자들의 모습이 단지 정치인들에게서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일상생활, 직장에서도, 우리 주변 세상에서도, 심지어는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게 죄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말씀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 믿음 안에서 그는 하나님을 붙들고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십삼 절 말합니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호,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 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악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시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마지막으로 얘기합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악한 자들이 온갖 악한 마음과 악한 행동으로 자신들의 배를 채울 때 우리는 그들을 보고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이 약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이런 세상의 유혹에 나도 흔들립니다. 나도 그렇게 해야지. 꼭 내가 이렇게 힘들고 고생하며 억울한 일을 당하면서도 이렇게 내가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갈 필요가 뭐가 있겠는가? 나도 똑같이 해야지. 이런 유혹을 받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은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 말씀의 길, 진리의 길로 가는 것이 때로는 고달프고 때로는 힘겨워 보여도 그 길에 승리가 있음을 믿으시고 끝까지 믿음의 길, 말씀의 길로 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억울하고 답답하고 힘든 그런 삶 가운데 있습니까? 또 그런 경험을 하신 적이 있습니까? 다윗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리의 길, 말씀의 길, 믿음의 길로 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며 호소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